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스텔라루멘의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거 지금 매도를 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더 들고 가는 게 맞을지 굉장히 고민하실 수 있는데 조금 넓게 펼쳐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항상 이렇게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올해 2월부터 지금까지 어떻죠? 거래량이 아예 발생을 안 했죠. 그래서 스텔라루멘이 계속해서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았었던 거고, 근데 제가 지금 현재 가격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코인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저는 지금 그 가격대에 스텔라루멘이 다 왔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죠. 제가 뭐라고 했죠? 542원일 때 반드시 이 가격 찍으면 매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뭐라고 했었냐면 가격대를 잡는 건 저는 대략적으로 스텔라루멘은 최소한 지금 620원 구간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대략적인 가격이니까 620원에서 630원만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가 지금 650원 구간까지 상승을 했는데 살짝 지금 꼬리는 먼저 좀 달아주고 있죠. 그러니까 저는 우리 홀더러분들한테 최대한 영상 속에서 좀 정확한 가격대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홀더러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어떻게 매도에 대한 타점을 가져가셔야 되는지를 꼭 좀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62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코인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매수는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자, 누가 있어야 됩니까? 매도할 사람들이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하는 사람들도 많고 매도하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지금 현재 여기 1월 달을 제가 좀 확대를 좀 할게요. 자, 여기 네모칸 구간입니다. 가격대를 집으면은 대략적으로 한 750원 구간, 그리고 여기 아래가 500원 구간, 요 네모칸 구간이 거래량이 한번 발생을 했었던 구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하고 지금하고 제가 이제 와가지고 보시면은 얘가 또 500원에서 여기 700원 구간 여기 딱 사이거든요. 근데 아쉬운 점은 지금 들어오는 거래량 양이 굉장히 많아요. 뭐 거의 지금 48시간 거래대금 1조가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 스텔라루멘이. 근데 요때 이제 올해 1월 달에 들어왔었던 거래량도 사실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왔었던 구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엇비슷하게 들어오죠. 이거는 스텔라루멘이 더 큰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 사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 지금 제가 스텔라루멘 홀더러분들한테 제안을 드리는 거는 이제 요 중요한 가격대를 스텔라루멘이 뚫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실시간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스텔라루멘의 주봉상 가서 흐름을 보시면요. 이미 앞쪽 네모칸 구간이 1차적으로 물량을 지금 매집한 구간이거든요. 이거 지금 매집한 거 팔아먹으려고 2차에 대한 파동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스텔라루멘 자체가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대략적으로 한 700원 정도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 지금 얘 바로 돌파의 흐름이 나옵니다. 근데 요 당시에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그러면 매물대가 두껍게 깔려 있겠네요. 이 매물대를 지금 스텔라루멘이 한 번에 돌파를 해줄지 아니면은 쉬었다가 재돌파를 할지, 이거는 이제 아마 이번 주에 결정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물량을 매도하실 이유는 없는데 얘가 이제 한 번에 돌파를 해주냐 아니면은 쉬었다 돌파를 하냐, 이거 지금 어차피 뭐 뻔한 얘기인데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 이런 급락은 나오지 않으니까 우리가 먼저 마음 편하게 끌고 가는 거를 고민을 좀 해볼 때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 거래량이 지금 너무나 잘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잘 보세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여기 500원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 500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버리잖아요. 그럼 뭐가 생깁니까? 항상 매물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 왜? 매도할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 매물이니까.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지금 딱 보시면 또 600원 구간 돌파할 때 어때요? 거래량이 또 들어왔죠. 그러면 아직까지 스텔라루멘의 매매를 못했다고 하신다라고 하면 사실 가격대는 이미 나왔죠. 자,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저는 한 600원 구간에 걸어두셔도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조금 더 빠진다, 조금 더 눌린다라고 했을 때는 한 570원 정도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개의 가격은 까먹지 마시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지금 가격으로서는 저는 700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일봉상 기준으로서 여기 지금 앞쪽 구간이 거래량이 이미 터졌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한 대략적으로 제가 670원에서 700원이라고 이렇게 좀 범위를 펼칠게요. 요 가격 까먹지 마세요. 그래 지금 스텔라루멘이 매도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애매합니다. 근데 더 들고 가는 것도 애매하고, 그래서 먼저 이번 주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만약에 지금 스텔라루멘이 거래량이 약간씩 죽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살짝 눌림 조정을 줄 거예요. 이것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010-7648-8263입니다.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 저장 한번 해주시고 저한테 매니라고만 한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스텔라루멘 홀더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 떴을 때 문자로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제가 매도할 때는 바로 지금 실시간으로 타점 나갈 거니까 저한테 매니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매수는 아까 제가 한번 더 눌림의 기회 왔을 때는 언지를 제가 드릴게요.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한번 타이밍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홀더분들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급등 흐름이 나오면요, 사실 좀 배 아프시기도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오르기 전에 우리 한번 매수를 해보자. 자, 이번엔 제가 퍼치펭귄 있죠. 2차 파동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모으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았었는데 20.53원일 때거든요. 자, 뭐라고 했었냐면 결국 2차에 대한 파동은 나올 거고 반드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사실상 정해져 있는데 저는 그 가격을 21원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실제로 퍼치펭귄 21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진짜 신기한 게 거래량이 빵빵 터졌죠. 자, 그렇죠.
그리고 나서 지금 딱 거의 일주일 만에 약 100% 이상의 수익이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퍼치펭귄은 오늘부터는 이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오르기 전에는 좀 눌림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때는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는 이런 매매를 저는 되게 즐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텔라루멘 이제 홀더러분들하고 저하고 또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010-7648-8263입니다. 숫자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신규로 진행하는 코인들 있죠. 매수가랑 또 매도가 이거 지정해서 문자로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스윙도 괜찮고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종목들도 괜찮고 제가 판단을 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홀더러분들께서도 지금 시장 같은 시장에서는 약간 좀 소액으로 먼저 매매하는 걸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나서 비중을 늘려가세요. 처음부터 비중 크게 하시면 되게 당황하실 겁니다. 그래서 소액으로만 꼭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나서, 그래서 지금 스텔라루멘도 굉장히 되게 중요한 구간이니까 먼저 이번 주부터는 이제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